이제 설날 맞는 음, 월요일 최고위원회의입니다. 어, 그래서 어, 국민 여러분들과 우리 당원 동지분들께 어, 당대표로서 어, 간단하게 어, 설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는 설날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중국 폐렴의 전대미문의 사태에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드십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침탈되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가 붉은 역사로 뒤바뀌는 암흑의 시대, 거짓이 진실되고 불의가 정의로 둔갑하여 불의가 권력을 잡고 지배하는 불의의 시대, 얼마나 걱정되고 분노하십니까? 그래도 동해 밝은 해는 설날 아침에 더욱더 밝게 우리들에게 비출 겁니다. 그것은 아직 우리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은 우리 국민들이 거짓과 불의에 맞서서 싸울 때 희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올 새해 한 해도 희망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우리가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가정과 가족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